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충남 부여군 임천면, 저렴한 농가주택지매매, 토지급매매, 전원주택지급매물, 귀농귀촌부지, 농지매도. 총 5필지이고, 계획관리지역 밭전 1022평, 생산관리지역 논답 1290평으로 총 2312평이고 3m 시멘트 포장도로 접해 있습니다. 남향이며 마을과 떨어져 한적한 곳이고 지대가 높고 산 밑에 있습니다. 부여임천농공단지 바로 인근이고 1차 선도로에서 200m, 마을과 100m 떨어져 있고 임천면 소재지 2.5km, 차로 5분에서 6분 거리. 금강 2km 거리에 있어서 교통이 편리하고 편의시설 이용도 용이합니다. 10년 전에 구입한 후 주말마다 내려와서 꾸준히 관리를 해온 토지입니다. 전답을 분리해서 매도 가능합니다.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편으로 투자하실 분이나 귀농귀촌하실 분에게 적합합니다. 토지면적 7,643㎡ 2312평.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